형, 이거 어디 가요?
아, 이번에는 계곡이지.
아, 근데 이거 가을에 계곡은 좀 그래.
아니, 한낮에도 약간 덥고 완전히 들어가면 춥겠지만 그냥 뭐 발 담그고 놀고 얘기하고 정말 좋은 계곡이 있어.
추워. 네. 나는 근데 계곡은 좀 이렇게 막 멀리 가니까 나는 좀 아니라고 봐.
어, 어. 아, 그러니까 계곡에 가서 자리 잡기 힘들다.
예. 그러니까 다 좋은 데는 가 있어, 사람들이.
한참 찾아야 되고 뭐 막 다 들고 메고 또 이제 한참 올라가야 되고 막 문경이 또 숨은 계곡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중에 좀 많이 알려지긴 했지만 사람은 거의 없는 선유동 계곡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정말로 내가 가본 계곡 중에 일단 계곡이 국립공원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국립공원 필이 나.
예. 내가 근데 이거를 평가를 못하는 게 국립공원 계곡을 가본 적이 없어.
어,
<laughs> 가본 적이 없어, 내가. 아, 좋다는 얘기죠?
어, 굉장히 좋고 여기 특징이 뭐냐면 주차장에 내려서 5분이면 끝.
네. 아유, 그런 계곡이 어딨어.
<laughs>
<laughs> 뻥을 쳐요, 왜.
5분이면 눈앞에 정말 놀라운 풍경이 나타납니다.
예.
우와, 여기 진짜 괜찮다. 여기서 놀면 정말 좋겠다.
어, 아,
딱 5분이면 끝인데다가 계곡 그냥 누워서 놀 수 있는, 자리 잡고 놀 수 있는 평평한 곳이 굉장히 많아요. 바위에 계속 앉아있으면 엉덩이가 좀 아프긴 하겠지만 돗자리는 갖고 오시면 좋은데 진짜 평평한 곳이 너무 많아.
뻥치고 있네. 아, 그런 계곡이 어딨어.
거기다가 깊이도 적당하고 깊은데 약간 있고 아주 깊지도 않고 어린이들 놀기 좋은 얕은 곳도 굉장히 많고 일단 접근하기 굉장히 좋기 때문에 내가 가본 계곡 중에 놀기엔 최고인 계곡.
예. 예. 좋아. 저 앞이란 얘기죠?
아, 좀만 더 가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는 선유동 계곡 주차장입니다. 제2주차장인데요. 제2주차장이 좀 더 계곡 내려가기에 편한 것 같아요. 정말 한적하죠. 공사 차량 한 대와 저희 차 한 대와 저 멀리 화장실 앞에 보면 차 한 대밖에 없습니다. 아, 지금 이제 오후 한 2시, 3시 정도 됐는데요. 네. 저 밑에 또 양주 선생님처럼 찍어주고 계시군요. 계단 이렇게 이제 걸어 내려가시면, 예, 안쪽으로 계곡이 나옵니다.
이거 한번 시간을 재보고 싶어.
지금.
이 계곡을 추천한 이유가 접근성이 진짜 좋거든.
네.
정말 이런 멋진 계곡을 가려면 주차장에 내려갖고 한참 걸어가야 돼.
여기 바로니까.
여름에 정말 땀 삐질삐질 흘리면서 진짜 한참 걸어가야 되거든.
그렇죠.
근데 여기는 주차장에 내려서 한 5분? 그러면 국립공원급의 계곡이 나와.
아니, 보안이가
종합안내도가 있어요. 이거 한번 구경해 보시고, 사실은 안 봐도 큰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시는 거예요. 여기 밑으로 쭉 내려가시면 바로 펼쳐지죠, 계곡이. 너무 멋있지 않아?
아직은.
아직은요?
아, 근데 물소리가 또 한숨 잘 때가 여긴데?
그러니까 여기라니까. 보통 이런 계곡을 이렇게 멋지고 괜찮은 계곡을 만나려면 정말 한참 가야 되는데 여긴 바로잖아, 바로.
네. 내가 계곡 입문을 처음 했잖아, 오늘요. 다른 데 못 가겠는데, 이제 또?
여기 많이 생각날 거, 딴 데 가면.
와!
옛날 사람들이 이런 이제 암각화 같은 거 글씨 써놓은 것들도 있지만, 바로 그냥 주차장에서 조금만 걸어 내려오면, 이 멋진 풍광과 멋진 수량과 앉아서 혹은 누워서 쉬기 좋은 그런 평평한 바위들이 준비되어 있는 이런 계곡을 만날 수 있습니다.
와!
여기가 선유동 계곡입니다. 물도 맑죠? 그래서 여름에 왔을 때 여기서 뭐 점프해서 뛰어들어가기도 하고,
야, 괜찮네.
예, 모래사장도 많고, 우리 짠돌이 양 선생님 위해서 괜찮다는 소리가 절로 나오는 거 보니까 가슴이 흐뭇한데?
물 이렇게 많은 거 처음인데? 괜찮아. 여기 좋네. 여기 좋네.
물이 이렇게 깊은 곳도 있지만 얕은 곳도 있습니다. 야트막한 곳에서 노셔도 되고, 또 조금만 더 가면 또 굉장히 깊은 곳도 나오고, 이게 항상 한여름에도 여긴 햇볕이지만 저 건너편은 그늘이죠. 그늘인 곳에서 또 편안하게 평평한 곳에서 놀 수 있고, 그래서 가족 단위로 오셔도 좋고요. 뭐 연인끼리 와도 좋고, 정말 저희가 이 찍는 동안 사람이 하나도 없잖아요, 계곡에. 이렇게 멋지고 풍광 좋은 계곡에 사람이 또 거의 없는 언택트 시대에 호젓하게 계곡을 즐길 수 있는 곳은 최고죠.
여기가 신기한 게 형 말대로 막 산골짜기 막 오지가 아니고 차로 왔다가 금방 내려오니까 깜놀인데?
그렇지. 그지?
우리 서로 찍어주는 거요? 여름이었으면 저기 들어갔겠다.
나 지금도 들어가고 싶어.
어디 자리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추천할 만한 곳은 여기에요. 여기 어디냐면 내려오시다 보면 선유구곡에 제7곡 연기암이 있습니다. 연기암 옆으로 이 best place거든요. 살짝 내려가는 게 있어요. 내려가 볼게요. 아, 물빛깔이 다르죠?
오호!
파란 물빛깔.
오! 꺽지 있어, 꺽지. 시원하다. 이렇게 계곡임에도 불구하고 바위가 평평한 그런 이유를 국내 최고의 전문가 최선묵 선생님 모시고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최선묵입니다. 국내 최고의 전문가는 아니고요. 그냥 약간 좀 아는 정도인데 부족하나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면, 저희가 아까 이제 쉬던 곳이나 놀던 곳, 여러분들 동영상 지금까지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계곡은 다른 계곡과는 다르게 평평해서 쉴 수 있는 곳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유는 이런 겁니다. 여기는 마그마가 식어서 만들어진 암석을 화성암이라고 하는데, 그 화성암 중에서도 마그마가 지하 깊숙한 곳에서 천천히 식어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걸 우리는 지하 깊숙한 곳, 심성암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깊은 심자를 써서. 사실은 마그마가 땅속에서 올라오고 있었는데 그 윗부분이 덮여 있어서 두꺼운 지층으로 올라오고 싶었지만 그 압력이 이걸 밀어낼 만큼이 안 됐던 거죠. 위는 다 막혀 있고. 그래서 정말로 빵빵한 땡땡한 상태에서 땅속에서 마그마가 식은 겁니다. 그리고 너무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그러니까 이 지역이 예전에는 몇 킬로미터 정도의 깊은 땅속이었어요. 최소한. 점점 점점 융기를 하고 위에가 깎여서 없어지고 이 지역이 땅 밖으로 드러나게 된 겁니다. 그러면 위에서 누르는 힘이 없어졌잖아요. 거짓말같이 돌멩이가 늘어나요. 그래서 틈이 생기게 되거든요. 돌멩이 딱딱하니까 푹 늘어나는 게 아니고 자꾸 틈이 생기게 되는데, 압력이 없어지면서 그 틈을 판판하게 갈라지기 때문에 판상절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이제 자료 화면으로 지금 보여드리는 북한산이라든가 아니면 설악산이라든가 뭐 우리나라 곳곳에 이 화강암 지형, 심성암 중에 이제 화강암인데 화강암 지형이 많고 대부분 이렇게 돔 형태를 띠고 있어요. 그런데 이 부분은 특히 돔 형태의 맨 윗부분이 드러나 있는 거예요. 판상절리가 평평하게 잘라져 있는 거죠. 여러분들 보시면 이 암석도 지금 여기 이렇게 금이가 있잖아요. 이게 절리입니다. 틈이고 판상절리예요. 판판하게 돼 있고 이 부분은 예전에 떨어져 나갔어요. 이 부분은 좀 떨어져 나갔고, 그리고 여기는 다 이제 침식으로 떨어져 나갔는데 보시면 전부 다 일정하게 금이가 있는 게 보이죠. 이 밑부분이 지금 평평하게 남아 있는 겁니다. 계곡은 일로 이제 흘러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저쪽에 갈라진 부분들도 선이 이어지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중간이 떨어져 나가고 평평한 데가 남아 있는 거죠. 사실은 다른 계곡에 가시면 판상절리가 대부분 돔형을 이루기 때문에 윗부분이 잘라져 나간 것은 평평하지만 대부분 이렇게 잘라져 있는 것들이 많아요. 이런 것들은 이렇게 판판하게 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계곡의 형태, 급한 계곡의 형태를 띠기 마련인데 여기는 판상절리 윗부분 정도가 많이 잘라져 나가고 남아있는 거기 때문에 평평한 그런 것도 볼 수 있고, 우리가 와서 쉽게 평평한 자리를 찾아서 쉴 수 있는 그런 굉장히 독특하고 좋은 곳입니다. 아, 우리 양진 선생님이 제 설명을 듣고 나더니 갑자기 라인이 보인다면서 이제 사진을 막 찍기 시작했습니다.
아, 라인이 보여. 아, 라인이 보여. 정말로 왜 저렇게 일정하게 이렇게 라인이 있나 했더니, 아, 그렇게 깎이는 거였나.
그게 판상절리였죠. 알고 보면 더 재밌어.
그러니까 이게 듣고 들어야, 야, 이게 들어야 돼.
항상 그런 거야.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여기가 그 예전에는
네. 네.
한 몇 킬로미터 정도? 아니면 10킬로미터 넘는 땅속이었던 거지. 지하에.
아, 저 라인이 다 이유가 있구나, 이게.
그래서 저 판이 떨어져 나가면서 판상절리라고 얘기를 하면 판판하게 떨어져 나가니까 이쪽도 보면 이 껍데기 하나 덮여 있는 게 보이잖아요.
아, 그 라인 있잖아요. 예, 예.
판이. 그렇지.
아, 그러니까 여기 밑에 이렇게 판이 날아가는 거네?
그렇지. 밑에 판이 깎여 날아간 거예요. 바닥, 이건 이제 여기 앞에 돌멩이를 보시면 이건 판이 떨어져 나와 있는 거지.
아,
저쪽에 붙어 있다가 떨어져 나와 있는 거지, 판이.
아예 저기 또 떨어진 거야. 아, 이제 제가 잠깐 가볼게요.
응. 신났다, 신났어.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게 남아있는 거지, 이건 지금.
아, 여기도 큰 있죠?
<laughs>
아,
그래서 이렇게 보면 판들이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예.
저것도 위에서 떨어져 나온 거고, 저기는 저 돌멩이에 떨어져 나온 거고.
아, 이렇게 들으면서, 아, 이 돌멩이가 저기서 떨어져 나왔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거든.
그렇지. 떨어져 나온, 진짜?
해본 적 그냥 원래 있는, 아유, 아유, 그런 얘기 하지 말어.
이거 상식 아니야? 아, 나만 상식이었나? <laughs>
아, 진짜 그러네. 이런 돌멩이들이 다 판이었기 때문에 떨어져 나왔다.
응. 그렇지. 여기가 깎여 나가서 떨어지면 위에서 내려올 수밖에 없잖아.
예. 저기서 높은 데 내려왔다.
파이니까. 어.
야, 그럼 얘 엄마는 저쪽이네.
그렇지.
야, 형, 이게, 이런 거 설명해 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 아는 척하게?
우리 유튜브는 그게 좋잖아.
아, 이거는 얇은 지식이 아니야.
설명해 주는 거.
깊은 지식이야.
이게 왜 생겼는지.
예. 그러니까 얇고 그 수다지 같은 그런 지식을 자랑했는데, 고퀄인데?
<laughs>
야, 이런 유튜브 지금까지 없었다.
자, 이제 선유동계곡 구경을 쭉 하고 이제 떠나기 직전인데요. 재밌었습니까?
저는 생각한 것보다 훨씬 재밌었어요. 물이 많아.
<laughs> 아까 올 때 막 투덜투덜 대더니,
물이 많고 너무 가까워요. 그거 두 개가 너무 인상적이에요.
그러니까 이 주차장에서 내려서 계곡까지 가는데 너무 가깝지.
네. 네.
접근성이 정말 좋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냥 계곡인 줄 알았어요.
그렇죠.
근데 듣고 나니까 야, 이런 게 라인이 보이잖아.
정말 평평하게 놀기 좋고 깊은 곳 얕은 곳이 적당히 배치가 돼 있고 위험하지도 않고, 근데 또 이렇게 정말 사람도 없고 가을에 와도 여름에 정말 좋아요.
네, 라인이 보여. 네. 야, 여기.
여름에 진짜 좋고, 가을이나 초여름에 와도도 특히 가을에 이제 단풍 들면 경치도 굉장히 좋고 호젓하게 계곡도 즐길 수 있는, 그냥 계곡에 물에다 발 담그고 놀고, 그래서 뭐 좀 잠도 자고 음악 듣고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맛있는 거 갖고 와서 먹고, 정말 소풍이라든가 여기는 사실 소풍 오는 기분으로 오는 곳이거든.
예.
가깝기 때문에.
힐링이 맞는 것 같아요, 그냥. 그래서 평소에 내가 형한테 들려주고 싶은 그거? 빵. 이거.
그거 뭐 서로 보여주면서. 그러니까 전화도 굉장히 잘 터져.
보여주면서.
오지가 절대 아닌 거야.
5G가 돼.
<laughs>
5G가 돼, 5G. <laughs> 아, 이거 웃겼나?
네.
<laughs> 아, 제가 볼 때는 저는 뭐 초보잖아요. 근데 너무 센 거를 봐서, 아, 다음부터 이거, 빵, 이거 아닌가 <laughs> 싶은 생각이 드네요.
첫방에 빵. <laughs> 그래서 여러분도 즐겁게 봐주셨으면 저희도 너무 고마울 것 같고요.
네.
자, 문경에 있는 선유동 계곡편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또 한마디 하실 말씀 있나요?
아, 마지막 한마디는 항상 똑같죠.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아, 네.
<laughs>
여러분들 큰 힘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